안녕하세요. 땅프로티비 공인중개사 이소장입니다. 산과 계곡이 있고 물이 좋은 곳에 넓은 거실과 주거 공간의 주택과 황토방과 텃밭 농사까지 가능한 아주 특별하고 가격싼 급매물 주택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상북도 영천시 북안면 우리 땅의 지목은 대지이고 면적은 칠백칠십사 제곱미터 이백삼십사 평이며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입니다. 매매 가격은 이억 오천만 원입니다. 현장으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직 저희 땅프로티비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마을을 지나 포장도로를 따라 우리 집으로 들어옵니다. 황토방과 원두막, 그리고 널찍한 텃밭이 있습니다. 우리 집 주변 경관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주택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수십 명이 모일 수 있을 정도로 넓은 거실과 주방, 그리고 큰 방이 세 개, 화장실 두 개가 있습니다. 많은 인원이 생활할 수 있도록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 계단을 통해 이 층으로 올라가면 별도로 방이 한 개 있습니다. 마당에는 온돌 황토방도 있습니다. 매매 가격 이억 오천만 원으로 주변 시세보다 많이 싼 급매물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